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같이 다 기도해 봅시다. 눈 감고 손도 모아볼까요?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목요일이 되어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줌이라는 공간 속에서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같이 한 친구들, 지금 함께하는 친구들, 하나님 이 시간 기쁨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함께하지 못하는 우리 친구들도 이 시간을 기억할 수 있는 이 시간이 귀한 교제의 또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하나님 원합니다. 이 시간을 이끄시는 우리 이주용 전도사님, 하나님 힘 주시고 재미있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또 기쁜 마음으로 이 친구들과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세요.
아멘. 아멘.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함께함으로써 우리 친구들에 대한 마음도 커지고 또 주님에 대한 사랑도 또 주님에 대한 믿음도 함께 커지는 우리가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 죄송합니다. 이게 또 저한테 미션을 줘가지고 저도 배를 먹고 있어가지고 배를 먹어보라고 해서 배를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배를 먹어볼게요. 전사님 입이 엄청 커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 말하기. 제일 좋아하는 사람 한 사람을 말하고 왜 좋아하는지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가장 멋지게 말한 사람, 좋아하는 이유를 가장 멋지게 말한 사람에게 요거 전사님이 보여줄게. 다시 한번 보여줄게. 아까 본 사람 봤는데, 자, 보여줄게. 맨 처음에 이렇게 있어요. 이걸 노란색 여기다 끼워야 돼요. 힘있게. 자, 이쪽에다가도 힘있게 끼워가지고 고무줄이야. 고장 안 나, 고장 안 나.
저요?
이렇게 끼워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고무줄, 고무줄, 고무줄. 이렇게 하면 날라가. 봐봐. 날라간다. 뿅. 다시 보여줄게. 화면 보세요.
아, 이거.
자, 날라갑니다. 여기서 합니다. 여기서 합니다. 여기서 합니다.
어?
저쪽 유리창 쪽을 향해서 하나, 둘, 뿅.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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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자, 예나 예진이 좋아하는 사람 한 사람씩 빨리 말하기.
너부터 해. 너부터 해.
우리 다 지금 먹방하고 있어요. 얘는 차 마시.
너 못해. 왜? 너 못해.
오빠가.
친구 이름.
원빈이요.
혹시 그 영화배우 원빈 말하는 거 아니죠?
아닌데요?
남자예요?
아니요?
여자예요?
네.
왜 좋아요?
친구여서 좋아요.
친구여서 좋아요. 심플해요. 태은아, 심사 잘하고 있지? 미나 좋아하는 사람은?
저는요, 주은이 언니요.
주은이가 왜 좋아요?
그 뭐 얘기 궁금한 거나 물어볼 거나 그 웃을 초 뭐 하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고 저한테 잘해줘서요.
아니, 그거 뭐냐고.
우리 반 친구예요.
아, 반 친구인데 남자친구예요?
네.
와우, 우리 정현이 남자친구 좋아한대요.
남친. 남친.
서준이 놀라는 것 같아.
남친. 부러워.
그러면 정현아 왜 좋아요?
서준이 놀랐나 봐.
왜 좋아요?
장난을 많이 치니까 좋아요.
응?
장난을 많이 쳐요?
네.
아, 장난치는 친구가 좋아요?
네.
아, 재밌어서. 네, 우리 정현이는 장난치는 친구를 좋아하는 걸로.
네.
필준이.
요
엄마요.
왜요?
엄마가 나 사랑해요.
엄마의 사랑을 흠뻑 느끼는구나. 아우, 우리 필준이 좋겠다.
저도 그거 하려고 했어요.
누구요?
저도 엄마 아빠요.
안녕하세요.
왜요?
한 가족이니까요.
가족이니까. 맞아요.
저도 엄마 아빠 바꾸겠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친구들 보니까 좋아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다양하기도 하고 그리고 가족이어서 좋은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아, 뭐야?
전 예나요.
와, 태은아, 날 배신했어.
태은아, 너 혹시 뭐 편파 심사한 거 아니야?
네?
인사 나누게요.
무슨?
<laughs> 반갑습니다.
잠깐만.
좋아요. 동윤이가 보여주는 건 무엇일까요? 보여주세요.
응?
동아,
말이 씨가 된다.
말이 씨가 된다. 땡입니다.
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김상문 선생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응? 짝? 어째 짝?
아, 이거 그건데?
뭐지?
아, 뭐였더라?
뭐지?
맞춰주세요.
정현!
정현!
집신도 제 짝이 있다.
오. 오.
맞아요?
아, 근데 이게
입니다.
COP.
준, 이준.
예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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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진.
이준 먼저 말했어요. 이준.
용아.
선풍기.
뭐라고요?
이거는 키에
이준. 선풍기 맞췄습니다. 선풍기.
커피.
용아.
커피.
아니요, 세 글자죠, 세 글자.
예나. 예나.
예나.
커피.
앞에 히읗이 붙여요.
잠깐만요.
히읗, 히읗, 피읍.
아, 히응, 히응, 히응. 히응, 키역, 피긋입니다, 여러분. 자, 세 글자, 세 글자. 히응, 키역, 피읍, 오케이. 피읍, 오케이. 자, 무엇일까요? 세 글자. 히응, 키역, 피읍. 정답은?
예진.
예진.
홈키파.
홈키.
홈키파.
홈키파. 예진이 홈키파. 예진아, 네 이름을 쓰시면 돼요. 오늘은 보세요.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을 전사님 읽어드릴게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
아멘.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자, 앞으로 나아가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은 전사님이 잘 못하는 건데 이 말씀을 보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깨달은 말씀 중에 하나예요.
네.
전사님이 문제를 낼 거야. 어떻게 할 건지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선택해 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아파요. 그래서 의사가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모든 기억을 잃어버리든지 모든 기억을 싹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누가 엄마 아빠인지도 모르고 누가 친구인지도 모르고 다 잃어버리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또는 눈이 안 보이던지 두 가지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것도 아니야. 뭐 해야지?
두 가지를 선택하는 대로 당신을 그렇게 고칠 겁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할까요? 자,
눈이 안 보이는.
그러면 자, 첫 번째, 나는 기억력이 잃어버리는 걸 선택하겠다는 사람 손 한번 들어주세요. 기억력. 태은이하고 동아하고 사랑이. 오케이. 나는 눈이 안 보이는 걸 선택하겠다는 사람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오. 자, 이도도도 아닌 사람도 있는데. 좋아요. 이렇게 두 가지 중에 선택한 사람 중에서 보면, 여러분, 보면 눈이 안 보이는 걸 더 선택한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하려는 사람의 주인공은 바로 기억력이 없어지는 걸 선택했대요. 눈이 보이는 것을 선택한 거죠. 왜 그랬냐면 나는 지난 과거보다 앞으로 내가 내 눈으로 누군가를 보고 함께 만들어갈 세상이 더 중요합니다. 라고 말을 했대요. 물론 선택은 다양하게 나올 수 있어요. 한 가지 정답만 있는 건 아닌데 오늘 전사님이 말하고자 하는 이 사람은 눈이 보이는 걸 선택했대요. 그런데 그 이유를 들어보니까 너무너무 이해가 가요. 왜냐하면 눈이 안 보이면 앞으로 내가 세상을 살아갈 때 그 사람의 얼굴도 볼 수 없고 내가 앞으로 세상을 한 발짝 한 발짝 살아가면서 다른 곳에 가서 내가 알아서 나 스스로 그곳에 가서 누군가에게 메시지도 전하고 예수님도 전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싶으니까 과거는 닫힌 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 사람은. 왜냐하면 과거로는 갈래야 갈 수가 없어요. 과거로는 문을 열고 들어갈래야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나는 미래, 들어갈 수 있는, 나아갈 수 있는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의사한테 말을 했다고 해요. 이것은 누군가 지어낸 이야기일 수 있어요. 그런데 전사님이 생각하는 건 너무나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가끔 과거의 아픈 기억에 매달려서 과거에 매여서 살 때가 많아요. 아, 그때 우리 집에서 너무 힘든 일이 있었어. 그때 내가 너무너무 그랬어. 그래서 나는 내 미래는 힘들 거야. 하고는 미래보다는 과거를 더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마치 눈을 선택한 사람 같은 사람 한 사람이 있는데 그게 바로 누구냐면 이번 주 주일날 성경에서 배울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한 말씀이거든요. 푯대를 향하여, 이거는 목표점을 향하여. 목표점이라는 건 내가 달려갈 곳이잖아요. 100m 달리기 땡 하면은 100m 골인점이 푯대야. 목표점이야. 그래서 내가 나갈 곳을 향하여 나는 힘있게 달려간다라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시는 상을 바라보면서 나는 앞으로 나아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과거를 거울 삼아서 미래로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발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앞쪽으로 튀어나온 이유는 앞만 보고 가라고 그런 거래요. 우리가 뛰어갈 때도 앞으로는 빨리 뛰어갈 수 있는데 뒤로는 천천히밖에 뛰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아직 비록 어리다고 할 수 있지만 과거에 어떤 것에 머무르지 말고 앞으로 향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엄마 아빠가 가르쳐준 대로 앞으로 착하고 아름답게 이렇게 계속 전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나갈 때 힘들고 어려워도 앞을 향해서 힘있게 전진해 나아가는, 또 교회도 빠지지 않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는 우리 산돌 아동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줌이 나오십니다. 태연아, 카메라에 비춰주세요. 준비. 준비. 카메라에 딱 갖다 대야 돼. 딱 갖다 대야 돼. 아시지? 카메라에 딱. 준비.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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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대. 카메라에.
네, 정답.
잠깐만요. 여러분, 금방 뭔가 쑥 왔다 갔다 했죠? 이건 뭐.
네.
미나, 미나.
자기.
미나, 미나, 미나.
잠깐만, 별이부터 말했어요. 별이.
태연아, 이렇게 돼야 돼.
별이부터.
신발.
신발.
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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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
보여주면 안 돼. 미나, 미나, 미나.
오카리나.
네, 맞아요.
오카리나.
오카리나.
미나, 미나 정답. 미나 정답.
템플점.
자, 좋습니다.
저요?
김필준.
칼.
칼.
정답입니다.
난 가지요.
아, 김필준이 칼.
자, 칼입니다. 이래, 이렇게 해서 칼이었습니다.
칼.
네 글자요, 네 글자.
자, 정현이 입 모양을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정현이 입 모양을 정확히 보세요. 네 글자입니다. 이 네 글자는 무엇일까요? 자, 시작.
정답!
자, 김상구 선생님.
미나.
김상구 선생님.
네, 우리 아이들에게 힌트를 좀 더 줄게요. 왜냐면은 저는 다 알겠어요.
미나, 미나. 사랑. 미나, 미나.
미나.
어쩔 TV.
어쩔 TV.
아닌데요.
시대 지났습니다. 아메리카
아닙니다.
잼페이지.
자, 내자.
다시.
필준.
내자.
스파게티.
스파게티. 아니에요.
다시 해주세요.
자,
정답은 허수아비. 정답입니다. <laughs>
태은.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
오, 방울토마토.
태은이가 맞췄어요. 태은이가 맞췄어요. 대박. 별이가 말하는 고역색의 외침은 5글자입니다. 자, 별이야. 별이의 입을 보여주세요. 카메라로. 자, 입을 조금 더 카메라 내려서 입을 보여주고 시작.
몇 글자예요?
여러분 5글자입니다. 지금 말한 거 별이가 말한 이건 5글자는
오,
요구르트, 용아, 용아, 용아.
무엇일까요? 용아.
요구르트.
요구르트.
라고.
요구르트는 4글자예요.
<laughs>
다섯 글자가 더 있다.
요구르트.
모르겠어요.
여러분 5 땡땡땡땡 5글자입니다. 5 땡땡땡땡. 자, 동윤.
오두막 침대.
오두막 침대.
아, 야.
맞습니다. 짜잔, 사랑이가 나타났습니다. 자, 우리 사랑이가 지금 바깥의 종이에 1부터 7까지의 숫자를 썼습니다.
네.
그쵸, 사랑아?
네.
그 중에 한 가지 썼죠. 마지막 문제예요.
네.
마지막 문제이니만큼 이 문제는 여러분이 다 받을 수도 있고 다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자, 1부터 7까지.
잼페이지 어떻게 써요? 잼페이지
1부터
자, 사랑아, 좀 이따가 보여달라고 하면 종이를 싹 보여주면 돼요.
네? 네.
사랑아, 사랑이가 쓴 글씨를
네. 뭐예요?
보여. 잠깐만요. 4!
사랑, 내 살짝 있어, 사랑해서.
4입니다. 4입니다. 4.
저요, 저요.
자, 4 맞힌 사람 누구예요?
저요.
태연아, 한마디 해주세요.
할 말이 없는데요.
아, 한마디 없어요?
<laughs>
그래도 한마디만 해주세요.
왔어요.
어?
음,
재밌.
아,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조금 약간 살짝 그랬는데 다음엔 더 재밌게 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예나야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이 악기로 만나도 될 것 같아요. 연주를 하나 다 같이. <laughs>
한 말 없으면 자, 연주로.
네, 정말 즐거웠어요.
와우. 좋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예진이의 연주였고요.
사람이 더 많이 들어왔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사람이 더 많이 들어왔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더 많이 들어오면 전사님 사실 방법이 또 있어요. 이렇게.
오늘 전도사님 너무 즐겁게 줌 해주신 거 사회 해주신 거 감사하고요. 선생님들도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 친구와 동생들 너무 재밌게 해줘서 고마워.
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향후에 국회로 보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즐거웠습니다.
네.
주일날 보고요.
네, 안녕히.
선생님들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토요일날 공부도 하고 막 그럴 거예요. 여러분 안녕 안녕 잘 자요.
안녕. 네, 안녕, 안녕, 안녕히.
엄마 말씀 잘 듣고
내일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네.
사랑해요.
난.
사랑해요.